자, 그러면 8과 봅시다. 10대들은 의사결정을 어떻게 하는가? 호스트, 주인이 말하지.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Welcome to the Dr. Brain Show에 환영합니다. I'm your host. 나는 여기 호스트 조셉 에머슨입니다. Can you think back to a time when a friend upset you? 당신은 여기서부터 이제 내용이 있네. Can you think back to 어디 어디로 되돌려 돌아간 생각을 할 수 있나요? A time 시간으로 한 친구가 화나게 합니다. 당신을. 그런데 시간을 화나게 하는 게 아니라 너를 화나게 한 거지. 그래서 얘랑은 목적어 관계가 있지 않아. 그렇다면 얘는 뭐냐 하면 관계부사야. 관계부사 이렇게 하는 친구가 당신을 화나게 한 그 시간을 꾸미는. 그렇다면 얘는 that으로 가능할 수가 있고 그렇다면 또 on which나 in which로 바꿀 수가 있다. 그리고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Let's imagine 상상해 봅시다. 이 that은 동사 다음이니까 접속사고 무조건. You decide to write an angry message. 당신이 쓴다고. Decide 다음에 무조건 to야. 쓴다고 뭐를 써? Angry message를 쓴다고. To 요거는 에게. 요거 to는 to 부정사. 이때는 그라는 거야. 그 친구. 그래서 이게 지시 형용사야. 이거는 which 이런 걸로 바꿀 수 없어. 그 친구에게. You say some harsh thing. Harsh thing. 가혹한 것들. 심한 말. 이렇게 되지. 심한 말들을 쓸 겁니다. That you normally didn't say. 당신이 얘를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서 당신은 말하지 않는다. 뭐를? 그 말이 여기 없으니까 얘가 목적어가 없으니까 관계대명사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요렇게 파악하는 거야. 조금씩 점점 쉬워지지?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되는 거지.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당신이 하지 않는 말 이렇게를 파악하게 됩니다. 를 이제 하게 됩니다. You are so angry. 이것도 그렇지. 이것도 so that 너무나 뭐뭐해서 그래서. 당신은 너무나 화나서 그래서 don't care 살필 수가 없습니다. 화나서 don't care 신경 쓰지 않습니다. When you are about to push send, be about to 막 뭐뭐 하려고 하다. 막 뭐뭐 하려 하다. Send를 막 누르려고 하는 그때 you think about 당신은 생각합니다. Think 다음에 뭐 about 생각합니다. Whether is a good idea. 요거 if 인지 아닌지 를 생각합니다. 그것이 좋은 생각인지 아닌지를. Before you know it. 이거 교과서가 대화글은 이렇게 굉장히 쉽게 나왔네. 이게 영어 글 자체가. 당신이 그것을 알기 전에 you have sent the message anyway. 이 그것을 안다는 게 그것이 뭐냐면 이 좋은 생각인지 아닌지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꼭 여기 뭐 that이나 this로 바꾸면 안 돼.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써야 돼. 그것을 알기 전에 당신은 이미 보내버렸어. Have sent 현재 완료. 결과 보내버렸어. 그 메시지를. Teens are more likely to make this type of decision than adults. 10대들은 be likely to 숙어지. Be likely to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하는이 아니고 뭐뭐 하기 쉽다. 10대들은 더 만들기가 쉬워요. 이런 타입의 결정을 만들기가 쉬워요. Than adult, 성인보다 10대들은 be likely to make 더 만들기가 쉬워요. 이런 타입의 결정을. With the help of our guest. 우리 손님 게스트의 도움으로, 도움을 갖고, 도움으로 with. We will learn. 우리는 배울 거예요. 의주동. 왜 10대가 행동하는 경향이 있는지. 의주동 tend to act. Why teens tend to act. 왜 10대가 행동하는 경향이 있는지. 그 다음에 벌써 여기 다 했네. 오늘 두 장까지는 목표. 충분하겠지. 여기까지 쳐주지. Now 행동하는 경향이 있는지. Before thinking everything through. Before가 전치사기 때문에 동명사가 와야지. 생각하기 전에 모든 것을. 이땐 through는 완벽하게 뭐 이런 얘기지. 충분히 이런 얘기지. 모든 것을 충분히 완벽하게 통틀어서 이런 뜻이야. 그래서 통틀어서 생각하기 전에. Now 이제 Here's our guest for tonight. 오늘 밤을 위한 우리의 손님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닥터 클락슨입니다. Thank you for joining us. For가 되어 고맙다라는 뜻이 되지. to가 되면 안 되지. 전치사니까 동명사 와야 되고. 박사님 고맙습니다. 이거 의사가 아니고 박사님이지. 닥터 C, 이 C가 이제 클락슨이지. 클락슨이 Thank you for having me. 나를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런 얘기지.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조셉. 주인, 호스트 진행자 조셉이 Dr. Clarkson, could you first tell us 말해줄 수 있어요? 우선 말해줄 수 있어요? Could you tell us about 관하여? 의주동 똑같이 우리가 어떻게 의사결정을 만드는지에 관하여 우선 말해줄 수 있나요? 관하여 어떻게 우리가 의사결정을 내리는지에 관하여 말해줄 수 있나요? 닥터 클락슨이 sure 걸어 말해줄 수 있다는 얘기지. It seems like that 뭐뭐인 것 같습니다. that이라는 접속사가 빠져 있어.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Seems like처럼 보인다. We make decision. 우리는 의사결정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거의 immediately. 거의 즉각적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But 그러나 our brain 우리의 뇌는 실제로는 has to go through 겪어야만 합니다. Go through 겪다. 단수 3인칭 겪어야만 합니다. Severe step, several step 예닐곱 과정을 before deciding anything 무엇이든지 anything 양보 something이 아니야. 어떤 것이든지 겪기 전에 생각해야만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클락슨이 뭐라 그러? 우리가 즉각적으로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머릿속에서 판단이 돌아갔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Numeral, 뉴런, 뉴런인데 컴마 which, 컴마 which니까 and 주어인데 복수니까 they. 아주 쉽지? 내용만 안 틀리면 뭐 잘 맞출 수, 내용만 덜 거의 잘 맞히면. 그리고 여기도 복수로 받아야 돼. 뉴런들. 그리고 그것은 특별한 뇌세포들인데 여기까지. 걔네가 make up 만든다. Different structure. 다른 구조물을 만든다. In our brain. 우리의 뇌에다가 다른 구조물을 만든다. These structures. 이런 구조들은 send signal을 보낸다. Each other. 그래서 유튜브만 잘 보면 점수는 자동으로 올라가. 서로 서로 one another 쓰면 안 된다. 이제 이런 말들이 유튜브에 나오기 때문에. After the structure finish evaluating all the signal, 뭐뭐 한 이후에 그 구조물이 끝낸 이후에 finish 다음에 무조건 ing만 와야지. 평가하기를 끝낸 다음에 뭘 평가해? 모든 그 시그널들을 평가하기를 끝낸 이후에 they가 받아야 되는 이유는 they가 뭐였지?
Signals, structures.
그렇지. 구조들이지. 구조들은 will send out, 보낼 겁니다. Response, 반응을. That will tell our body what to do. 말하는, 여기에 뭐가 주어가 없지? 그러니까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지. Which로 바꿀 수 있고 말할 반응 관계대명사가 되고 말할 반응을 보냅니다. 뭐라고 말해? 우리 몸에게 무엇을 할지를 what to do지. 이때 to는 뭘로 바꿔? What it should do. What it은 the body지. 뭐 또는 what we라고 그래도 되고 우리가 무엇을 할지를 what the body라고 그래도 되고 we 대신 the body. 호스트가 I see, 알았다. Does this process happen? 이 과정이 happen, 일어나느냐? 의문문이니까 정확하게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일어나느냐? In everyone's, 모든 사람의 뇌에서. 그러니까 크락슨이 people basically go through, 겪는다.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겪는다. Same decision making process. 똑같은 의사결정 과정을. But 그렇지만 there is slight difference가 있다. 내용상 중요. 작은 차이점이 있다. Between, 여기는 둘 사이에 뭐 사이에 또 10대와 성인들 사이에 작은 무슨 차이가 있나 한번 보자. 과학자들은 used to think, 생각하곤 한다. Used to 동사 원형 이런 건 다 이제 나올 수 있는 부분이야. 뭐뭐 하곤 한다. 과학자들은 생각하곤 한다. 뭐라고? That 이하를 생각하곤 한다. 그 뇌가 was done, 맞춰졌다고. 맞춰졌으니까 수동태야. 수동태. 이미 다 했다고. 수동태 finished, was finished, 끝났다고. 뭐를 끝내? 성장하기 끝났다고. By 뭐뭐 의해. By the time, 뭐뭐 할 때에 때. By the time은 when이지. 뭐뭐 한 때에 때까지 성장하기가 was done, 완료됐다고. 언제 때까지? You turned 12.
네가 12살이 되었을 때. 박절은 네가 12살이 되었을 때. 이게 you turned가 이게 became이야? became, became. 네가 12로 돌았으니까. 그지? 네가 12살이 되었을 그 시간까지. 왜냐하면 아니면 이게 뒤 since의 뜻은 뒤를 보면 돼. The brain 그 뇌 research is maximum. 아, 리서치가 아니고 reach. 그 뇌는 자란다. 그것의 최대 사이즈로 자란다. Around that age. 그 나이가 바로 12살이야. 그 나이 주변에. 되기 때문에네, 요거는. 되기 때문에. 이후에가 아니지. 뇌가 12살 정도에 이미 다 큰데. 뇌가 12살 정도에 이미 다 큰데. 여기는 was done이야. Was done ing. However, 그러나 연구가 보여줍니다. That 이하를 목적어 절이야. Some part of the brain, 뇌의 일부분의 다른 부분들은 continue, 계속한대. To develop, 성장하기를 계속한대. Until early 20s, 20대 초기까지. 여기 by 쓰면 안 돼. 저기 until을 써야 돼. 왜냐면 계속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막장 개호 세 문장 남았어. 전체가 두 장이지.
네.
그럼 내일 끝낼 수 있겠다. 그러면 짱인데. 그래서 평일날 또 이제 다 공부할 거리가 월화수목금 딱 있겠는데. 8과 9과 복습해서. 그러면 이번에 단방에 3등급으로 올라가자고. 그래서 유튜브를 매일 봐야 돼. 이거를. 그래서 이 유튜브를 보면은 이 똑같은 톤으로 계속 쫙 얘기하기 때문에 일단은 불면증이 직방이야. <laughs> 다음날 컨디션이 좋지. <laughs> 잠을 잘 잤기 때문에. 근데 잠자기 직전에 들은 게 몇 개가 생각나잖아? 그걸 맞히는 거란 말이야. 이거를. 그래서 근데 정상 속도로는 좀 시간이 좀 아깝고 기니까 1.5배속으로 해야지. That means 그것은 의미합니다. 그것은 의미합니다. 여기도 또 that이 생략됐어. 이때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고 이거는 주어의 대명사야. 이때 that은 그것이라는 대명사. 그것은 단수 3인칭 의미합니다. That 이하를. 여기서 작은 주어겠지. 10대들의 뇌는 아 maturing 성숙하고 있는 중이다. 아직도 성숙하고 있는 중이다. Maturing, growing. 사이즈는 멈췄지만 유사한 뜻이지. 성숙하고 있는 중이다. And not completely 그리고 아니다. 완전하게 발전된 것이 아니다. 라는 걸 의미한다. 그럼 동사 one 진행형 들어오고 그리고 are not 요게 겹쳐서 여기 또 are가 있었던 거고 not이 저 위에 있잖아. 여기 그러니까 여기 are가 있었던 거야, 여기. Are not completely developed. 이건 수동태가 들어오는 거고 발전된 게 아니다. 이거는 진행형이 들어오고 성장하고 있는 중이다. This 이것은 may be why 아마도 결과이다. 10대들이 seems to make risky decision. Risky가 뭐지?
그 피해?
어, 피해가 있는 결정. 그러니까 이것이 아마도 결과이다. 근데 여기서도 because 쓰면 안 돼, 절대. Because는 원인이 나오는데 why는 그 뒤에 결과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의주동이야. 의주동. 10대들이 위험한 결정들을 내리는 것 같은 seems to make 동사 내리는 이유이다. 호스트가 아, very interesting. 아, 재밌네요. Please tell us more. 더 얘기해 주세요. 우리에게 더 얘기해 주세요. About the relationship. 관계에 대해서요. Between 뭐뭐 사이의 관계요. 그들의 뇌와 and 그들의 의사결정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요. 둘이니까 between이지. 그 닥터 클락슨이 well 이 얘기를 해줄까 말까. The region 지역인데 관계대명사지. 관계대명사면 which를 바꿔 쓸 수가 있지. 근데 선행사 region이 단수지. 그러면 controls가 나오지. 그러니까 감정을 컨트롤하는 지역은 까지가 관계대명사야. 그리고 동사는 이제 여기서도 여기 동사가 전체 동사가 있는 거지. 성장을 합니다. 여기도 단수 3인칭이지. 왜? 이게 주어가 단수기 때문에 여기도 단수 3인칭이고. 성장을 합니다. Faster than 더 빨리 성장을 합니다. 뭐뭐보다. The part of the brain 뇌의 부분보다. 근데 여기도 관계대명사야. 또 which야. 여기 단수니까 얘도 단수야. 돕는 부분보다 더 빨리 컨트롤합니다. 성장합니다. 뭘 도와? 네가 생각하도록. 여기도 이게 help가 뭐야? 준사역이잖아. 그러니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 요 자리에 원형이 나온 거야. to부정사도 돼. 두 개가 다 된다는 거지. 뭐 미리 Ahead and measure risk, 위험을 측정이야. 이게 측정. 측정하다. 네가 생각하다, 네가 먼저 생각해보다, 그다음 위험을 측정하다, 는 걸 돕는 뇌의 부분보다 더 빨리 성장합니다. 감정을 조정하는 뇌가. 그러니까 위험 측정이라든가 미리 생각해보기를 안 하고 감정에 매달리다 보니까 감정적인 결정을 해서 친구가 뭐라고 욕을 하면은 다시는 안 보거나 아니면 아, 걔가 그런 이유가 있었겠지. 이렇게 이해하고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좀 이렇게 하고 가급적 뭐 하지 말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친구가 뭐라고 욕을 하면 자기도 딴 데 가서 너 욕을 하겠다. 이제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되는 거지. 10대 때는 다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 정상적으로. These teens, 10대들은 therefore 따라서 요건 빈칸 문제 괜찮네. 쉬운 문제로. Rely on 의존한다. It 그것에 heavily 굉장히 의존한다. 이 그것이라는 게 뭐냐? 이게 그것이라는 게 결국 이게 감정을 컨트롤하는 감정의 그들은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거 the region that 여기 얘기하는 거잖아. The region that controls emotion 또는 the brain, the part of the brain that controls the region. The region이라는 것이 요걸로 바꿨으면 되는 거고 요거는 그래서 the part of the brain that controls emotions 얘 굉장히 의존한다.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그렇다는 사실은 and it으로 받아야 돼. 그러니까 단수가 오는 거야. 그런 것은 의미한다. 뭐를? 여기 대시 생략돼 있지. 그리고 그런 것을 의미한다. 뭐를? That 이하를 의미해. 그 10대들을 얘기하는 거지, 이건. 10대들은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영향을 더 잘 받는다고. 뭐에 의해? 감정에 의해. 그리고 본능에 의해. 뭐 보다? 여기도 앞에 by가 있었으면 공평하게 뒤에도 by 넣어줘야지 되는 거야. 이성보다, 감성, 합리성보다. When 여기 생략된 거지. They are. They are가 생략돼야 현재 분사가 올 수 있어. 주어 비동사. 그들이 의사결정을 내리고 있을 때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된다 이거야. 그래서.